자, 이제 사전 등록. 네, 사전 등록을 저희가 진행을 할 거고 2주가 이제 7월 7일까지 2주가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풍성한 워밍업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전 등록 기간은 6월 23일 수요일부터 7월 7일 수요일까지 사전 등록 이벤트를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워밍업 이벤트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요때 워밍업 때 조금 뭐 재료나 저희가 드리는 것들을 모아놨다가 익스프레스 받으시면은 쭉 달리셔도 좋고요. 뭐 어떻게 사용하셔든 뭐 마음껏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주 동안 워밍업 이벤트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하라카 파라다이스, 이 워터파크 같은 좀 굉장히 재미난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워터파크 아레나, 뭐 마하라카 레이싱, 뭐 한 번 더 피어나라 모코코 이런 재미난 이벤트들을 할 거예요. 보기만 해도 굉장히 좀 여름 냄새 나지 않아요? 전 되게 이 맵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름 냄새 나는 아주 아주 네, 즐거운 공간에서, 워터파크 같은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즐거운 페스티벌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슈퍼로 괜찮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슈퍼로 괜찮아요? 안 괜찮죠? 네. 자, 이번엔 하이퍼로 가봅시다. 슈퍼, 에이, 뭐 이제 슈퍼는 그만하고 하이퍼로 한번 가봅시다. 하이퍼 익스프레스 서비스를 제공을 할 겁니다. 예전에는 이제 막 되게 복잡하게 막 이것저것들 막 여러분들한테 시켰는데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레벨 달성하면 계속 더 잘 가시라고 보상만 계속해서 드릴 겁니다. 네, 전에 이제 얘기 드렸던 것들에 조금 추가가 된 부분, 네, 모험가의 길이라는 걸 만들겠다고 했죠. 모험가의 길을 만들겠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근데 이제 그 프롤로그도 굉장히 좀 슈시아이어, 뭐 엔리치 프롤로그가 굉장히 좀 깁니다. 거기에서 이탈률도 좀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이탈률도 나오고, 그래서 과연 이렇게 좀 긴 프롤로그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될까? 서비스한 시기도 좀 오래됐는데, 그래서 저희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량 되는 새로운 프롤로그를 만들었어요. 다음에 이제 헬 난이도, 근데 헬 난이도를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헬이 조금 많이 늦어졌죠. 뭐 일정이 여러 가지가 연기되면서 뭐 늦어진 부분들도 있기는 한데, 요게 이제 그 뒤에도 제가 뭐 개선 사항에서 설명을 드릴 거긴 한데요. 헬 난이도의 좀 방식을 좀 바꾸려고 해요. 그러니까 조율의 서를 쓸 겁니다, 여러분. 네, 헬 난이도에서 조율의 서를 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정비하느냐고 좀 늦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은 1, 2tier 구간을 좀 개편을 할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게임에서 1, 2tier 구간을 점핑을 안 하고 즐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문제는 지금 1, 2tier 구간이 현재는 3tier가 어떤 메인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1, 2tier에도 사람 삽니다. 1, 2tier에 사람 살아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1tier, 2tier를 즐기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계속 지나간 잔재라고 내버려 둘 수는 없어요. 1302레벨에서 1370레벨, 여기를 보면 특히나 이제 1340에서 1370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지금 요 두 라인. 요 40에서 70 구간을 그 여러분들을 용어로 치면 이제 이게 폐사 구간이라고 합니다. 폐사 구간. 지금 상황에서 여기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근데 의미도 없는 구간을 왜 오래 플레이를 시킬 이유가 없어요. 현재는 저희가 이제 쭉쭉쭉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아래에 좀 문제가 있는 구간들을 계속 완화를 해야 되고요. 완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재련 경험치 요구량을 30% 감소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재련 재료와 비용 자체를 전체 반 50%로 감소를 시킬 겁니다. 그리고 재련 기본 성공률을 그냥 기본 20%, 그냥 20%가 더 붙는 거예요. 그래서 20%를 추가 상승을 시켜서 이 구간들을 조금 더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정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에 이제 조화의 천칭 같은 것들도 좀 개편을 해야 돼요. 이거는 이제 그 보정 밸런스 쪽하고도 여러 가지 좀 같이 봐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우선 조화의 천칭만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제 좀 그 중구난방이에요. 지금 뭐 이제 막 이것저것 더덕더덕 붙이다 보니까 쿠쿠세이튼 리허설에서는 스킬 룬이 먹는데 각인 효과는 뭐 또 여기 카오스 게이트에서는 또 안 먹고 막 이렇게 이제 이게 룰이 좀 통일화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세부 규칙이 콘텐츠별로 상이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개편을 하면은 이것들을 다 동일한 규칙으로 이제 바꿔 놓겠다라는 얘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헬 난이도, 군단장 헬 난이도는 조율의 서로 바뀔 거고요. 지금 조율의 서가 각인이 좀 숫자가 딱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 각인 숫자가 제한되어 있는데 각인 개수도 헬 같은 경우에는 5개를 드릴 거예요. 좀 컨텐츠마다 상이한, 네, 컨텐츠마다 좀 상이한 그런 각인을 좀 유연하게 이렇게, 요게 이제 지식 전수라는 걸 넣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서브 캐릭터를 키울 때마다 계속 뭐 파프니카 뭐 4번 5번 미시는 분들도 있고, 뭐 베른남부도 또 저도 베른남부 몇 번 밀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간편하게 좀 대륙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좀 만들었습니다. 뭐 물론 계속 무제한으로 그냥 스킵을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한번 클리어를 하면은 지식이 쌓여서 그 지식을 내 다른 서브 그 캐릭터한테 전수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제 도감, 아이템 도감이 추가됩니다. 도감, 여기 보시면 호감도, 생활, 선박 재료를 도감화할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들고 계셨던 호감도, 생활, 선박 재료는 전부 인벤에서 빠져서 도감화가 될 겁니다. 얘네들이 원정대 단위로 관리가 돼야 돼요. 이런 것들을 원정대 단위로 관리하면 여러분들이 관리가 굉장히 편해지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생활 창고의 생활 탭이라는 게 하나 있잖아요. 거기는 이제 기존 창고의 생활 탭은 여러분들의 자유 공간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적으로 널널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캘린더 개편은 좀 심플하게 했습니다. 어떻게 하냐? 다양한 시간대를 그냥 제공을 할 거예요. 그냥 다양하게 시간대가 쭉 내가 접속을 하면은 내 접속 시간과 가장 맞닿아 있는 스케줄로 가시면 되는 거죠. 단 보상은 획득 제한을 좀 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다양한 시간대에 아무 때나 가셔도 되지만 보상을 받으면 그날의 어떤 보상 기회는 박탈되게 되겠죠. 그래서 필드보스, 유령선, 카오스게이트, 모험섬 전부 다 다양한 시간대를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때 이제 특성, 뭐 각인을 좀 체험해보면 어떻겠냐라고 해가지고 제가 특성까지 해드리겠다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지금 작업을 거의 마쳤고요. 거의 대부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수련장 업그레이드 기능을 넣을 건데 여기에 이제 딜미터기 여기 보면 전투 측정이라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가고 이제 뭐 데미지나 치명타율, 초당 데미지, DPS라고 하죠. 이것들은 이제 측정을 할 수 있는 딜미터기를 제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성이나 각인을 체험해 보시면서 어떤 뭐 설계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떠돌이 상인 전 채널 스폰을 할 거고요. despawn도 같은 시간에 한 번에, 그러니까 늦게 오면은 despawn이 동시에 되기 때문에 뭐 다른 채널 어디든 같이 despawn이 돼서 뭐 늦게 오면 여전히 못 사게 될 겁니다. 시간 내에 오셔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전 채널의 판매 물품이나 구매 횟수를 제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떠돌이 상인 더 이상 뭐 CCTV까지 보면서 골치 아프게 게임하는 그런 그림은 사라져야겠습니다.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시는 레이드입니다. 최다 관문 6관문입니다. 꽤 많죠. 6관문. 저희가 관문 저장 방식을 도입을 할 거고 이것은 아래까지 내릴 겁니다. 군단장 레이드, 발탄, 비아키스, 쿠쿠세이튼까지 관문 저장 방식을 도입을 할 거예요. 군단장 레이드의 관문 저장 방식은 1페이지를 클리어를 하고 나서도 같은 주에 2페이지, 3페이지도 도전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을 다 쪼개서 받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장비가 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신규 장비는 두 가지죠. 저희가 이제 노멀이랑 하드를 준비를 할 건데 기존의 노멀과 하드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 차이를 많이 둘 거예요. 데자뷰 난이도라는 얘기를 썼는데요. 이 데자뷰 난이도라는 거는 결국에는 리허설이에요. 리허설. 카렐리고스는 아브렐슈드 노멀 난이도에 맞춰가지고 같이 보상이 같은 그룹이에요. 그래서 아브렐슈드 노멀과 함께 등장을 할 거고 거의 한 1년 만에 이 시즌2 아바타를 내놓게 되는데요. 이제 전설 아바타 시즌1은 시즌2 아바타가 나오면은 판매가 이제 종료될 거예요. 기존에 있던 전설 그 아바타와 능력치 완전하게 동일합니다. 외형만 바뀌니까 신규 각인 일부와 그 다음에 전투 각인을 조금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 신규 각인 같은 경우에는 좀 필요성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정통 마법사고 속성을 다루는 클래스, 또 다양한 광역 공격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좀 카톡과 좀 이렇게 좀 비슷한 UI도 좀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사설 채팅방을 개설을 해가지고 이렇게 각자 채팅 그룹들을 이렇게 개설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타 서버 모험가도 초대가 가능합니다. 하누마타는 아브레이슈드 하드와 함께 등장하는 그 같은 라인대의 토벌이 될 것입니다. 네, 하누마탄이 나올 때 신규 레이드 맵이 하나 더 출시가 될 건데요. 이번 맵은 맵의 스케일감은 유지를 하지만 경공 같은 것들을 통해서 빠르게 이동하고 또 이런 동선들이 좀 꼬이지 않게 만드는 맵을 하나 해보고 싶었어요. 많은 투자와 노력, 게임을 정말 많이 플레이를 하시는 부분도 필요한 장비예요. 이게 성장형 무기이기 때문에 당장 에스더의 무기가 나온다고 해도 당장 활용하시진 못할 거예요. 쓰시는 무기보다 분명히 강하긴 하지만 이 에스더의 무기가 가성비를 정말 많이 떨어뜨릴 생각이기 때문에 최강의 무기이기는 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뭐 룩이나 이런 부분들을 자랑하기는 뭐 이런 명예욕 같은 것들을 자랑하기는 하나 능력치 차이를 엄청나게 두는 일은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다음 등급이 나올 거예요. 몽환의 아스텔지어 하드는 9월에 업데이트를 해서 차근차근 천천히 올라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크세이튼, 헬은 9월 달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펫들도 꽤 많을 텐데 펫들을 영지에 배치를 하고 교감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펫들이 만든 아이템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고양이 머리띠라든가 이런 어떤 패션 아이템, 이 패션 아이템들과 이렇게 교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펫 복장을 잘 활용하시면 약간 좀 패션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여름 업데이트의 여러 가지 이제 업데이트 사항들을 보여드렸는데 잠깐 쉬겠습니다. 잠깐 트레일러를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됐다. 몽환의 세계가 곧 아크라시아를 잠식할 것이다.